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민주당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민주정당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민주화 운동이랑 음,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어, 민주화 운동에서 어, 그때부터 많이 예, 이제 음, 민주화를 위해서 어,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음, 모인 정당인데요. 지금 와서는 이분들이 이제 기득권이 되었습니다. 어. 기득권층, 민주화 운동할 때는 기득권층들하고 어, 싸웠었는데 이제 지금에 와서는 그때 운동했던 분들이 이제 기득권층이 되어버렸습니다. 어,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어, 제가 얼마 전에 더불어민주당 이제 지역 모임에서 어, 지역 모임은 아닌데 따로 이제 음, 모임 자리에서 어, 민주화 운동 했다고 저한테 음, 막 이렇게 음, 어찌 보면은 갑질 같았어요. 어, 그래서 저한테 큰 소리 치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저는 말을 못했습니다. 음, 그냥 듣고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때 뭐, 음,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였으니까요. 음. 거기에 대해서는 음, 잘 모르는데요. 어쨌든 그때 이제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들이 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보다 좀 더 어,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긴 한데요. 어, 지난번에 백 퍼센트짜리 민주주의가 되지 않, 되지 않았잖아요. 그 영상, 예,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백 퍼센트짜리 민주주의, 우리는 더 발전하고 더 진보되고 더 행복한 삶을 음, 만들기 위해서 우리 촛불 시민들이 음, 남녀노소 응? 들고 일어났습니다. 아, 지금 음, 정치권에서 이제는 정치 검찰들이 음, 정치 검찰들이 기득권이고 음, 하는데요. 어, 이 정치 검찰들을 지금 정치 검찰들이 지금 박정희 전두환 때나 군사 쿠데타 쿠데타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 군사 쿠데타 정치 검찰들은 어, 정치 검찰들이 있으면 우리 같은 서민층들은 숨만 쉬면서 억울하게, 응? 감옥살이 해야 되고 숨만 쉬면서 사는 사람들이 응? 많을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정치검찰들을 응? 없애려면요, 어? 기죽게 좀 하려면은 우리 민주당 내부에서도 음, 백팔십 석이나 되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숫자로 하는 건데 숫자나 플러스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응? 못한다는 거는 하기 싫은 거죠. 한마디로 생각이 없는 거죠. 어? 공수처 반대하는 사람들 혹시 정치검찰에 뇌물 받았습니까? 아니면 짝꿍이십니까? 응? 우리 윤봉길, 윤봉길, 응? 의사님의 후손인 분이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어, 국민, 국민의 적당에 가서, 어? 친일파 당인 정당인 국민의 적당에 가서, 어? 가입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민주당 너희들도 똑같다는 거 아니에요. 국민의힘이라 그러면은 역사적으로 대표적으로 친일파 정당이라고 하면서, 어? 민주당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색깔이 당 색깔이 틀리잖아요. 어? 서로, 어? 내로남불식, 응? 너는 맞고 너는 틀리, 나는 맞고 너는 틀리고 이러면서 싸웠었잖아요. 여태까지 싸웠는데, 어? 바로 이런 친일파 후손들이나 왜 더불어민주당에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국민의힘에 가입을 했을까요? 어? 너희들도 다 변, 다른 게 없다. 너희들도 국민의힘과 다른 게 없다 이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정치를 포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더불어민주당 너희들도 우리 시민들이 그나마 그래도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어? 더불어민주당을, 어? 예, 그래도 기대하고 일말에 그래도, 어? 조금이라도, 어? 지지하고 백팔십 석까지 만들어줬는데, 응? 왜 공수처 하나 설치 못하냐 그겁니다. 어? 하기 싫은 거죠, 한마디로. 어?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해서 친일파 후손들이나, 어? 우리 시민들이나, 어? 정치 아예 포기했어요. 어? 똑, 똑같으니까. 응?